자, 일 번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가와 나 사이에 있었던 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걸 찾아라 그랬습니다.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. 가. 고국천왕은 한미한 신분의 을파소를 국상으로 등용하여 소농민을 보호하는 정책. 이게 무슨 정책인데? 진대법. 이게 백구십사 년에 실시가 되는데 아무튼 고국천왕이에요. 어, 그러면 이게 이 세기죠. 이 세기 말. 자, 나. 광개토대왕은 외국의 침략을 받은 신라를 도와 왜병을 낙동강 유역에서 섬멸하였다. 이렇게 돼 있어요. 기저귀를 벗겼다. 이 얘기죠. 이거를 우리가 좀 한번 해봐야 되는데, 그 광개토대왕 요즘에 그 또 중원 고구려비 안에 뭐 영락이라는 글자가 발견돼 가지고 지금 뭐 굉장히 학계가 논쟁이 아주 뜨거운데, 뭐 우리는 학, 학계 논쟁까지 뭐 뛰어들 이유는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런 건 무시하고 지금 현재 고등학교 교과서에 나와 있는 대로 공부하시면 됩니다. 광개토대왕이 이게 철기 기마부대를 이제 중국 사료를 보면 이게 이제 무시무시했다고 하거든요. 그 철기 기마부대, 이 철기 기마부대가 뭐냐면 말에다도 뭐를 입히는 거예요. 철 갑옷을 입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도 철 갑옷을 입고. 이게 이제 지금으로 얘기하면 지금으로 얘기하면 무슨 역할을 할 거야? 이게 탱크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웬만한 이제 훈련 잘 된 기병은 실제로 긴 창 같은 거 들고 이렇게 휘둘리기 시작하면 이렇게 가잖아요. 이렇게 가면 이 보병들은 그냥 쓸려 죽는 거야. 이 철기 기마부대에 의해서 북쪽 영토가 토가 다 정복돼요. 영토를 정복하는 거죠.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건 이게 아니고 이때 백제의 느낌은 어땠을까? 그 받는 감정. 아, 진짜 무섭죠, 백제는. 왜냐면 백제는 그 전에 했던 일이 있잖아요. 고국원왕을 죽였잖아. 그러니까 백제가 아마 굉장히 머리가 아팠을 거라고. 머리 아파하고 있는데 더 머리 아프라고 광개토대왕이 쳐들어오죠, 백제를. 그러고 나서 이제 백제 한성을 포위했더니 아신왕이 항복을 한단 말이야. 이 아신왕의 항복이 삼백구십육 년이라고 서기. 근데 아신왕이 이제 이게 광개토대왕이 항복을 받고 돌아갔는데 광개토대왕이 똑바로 하라고 했거든. 금방 내려올 테니까. 근데 아신왕이 바보가 아니니까, 아메바가 아니잖아. 똑바로 하고 있다가는 죽을 것 같으니까 이게 이제 일본과 연합해서 어디를 친 거야. 이제 신라를 먼저 쳐서 한반도 남부 벨트를 좀 뭔가 고구려가 내려왔을 때 방어선을 좀 구축하기 위해서 신라를 좀 없애고 이게 백제와 일본으로 연결되는 한반도 이제 남부 방어 벨트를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. 이건 어디까지나 추정이에요, 역사학자들의.
근데 이제 고구려가 이 상황에서, 그러니까 이 한반도 남부벨트를 만들려고 왜구가 쳐들어왔는데 이거를 이제 신라도 알고 있었으니까 고구려에게 이른 거죠. 고구려의 군사가 와서 이렇게 됐다 이 얘기예요. 아무튼 이거는 광개토대왕 때 일입니다. 그리고 이 광개토대왕 때의 일을 제가 지금부터 차례대로 얘기를 해줄 테니까, 아신왕이 항복한 거, 지금 이게 시작된 거는 이 일본이 신라를 쳐들어온 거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거든요. 사건 전개가. 아신왕이 항복한 게 삼백구십육 년이고, 어, 그 다음에 왜구가 쳐들어온 것, 이 왜구의 침입, 어, 일본의 침입이라고 합시다. 일본의 신라 침입이 있었던 게 정확히 연도가 삼백구십구 년이란 말이야. 광개토대왕릉 비해보면. 그리고 지금 이 상황, 광개토대왕의 군대 보병 기병 오만이 내려와서 이 왜구를 격퇴한 거, 왜군을 격퇴한 거, 이게 사백 년이야. 그럼 이게 딱 사 세기 말이네. 사백일 년부터가 오 세기니까, 그죠? 그럼 이건 사 세기 말의 상황이네. 이건 이 세기 말이고, 그럼 이 세기 말부터 사 세기 말에 있었던 거 찾으라는 거네. 그래서. 근데 이렇게 어렵게 안 하고 어떻게 해도 돼. 그냥 위에다 고국천왕, 밑에다 광개토대왕 이렇게 쓰고 중간 사이에 낀 왕들 찾아보면 되지. 고국천왕 사이에 낀 왕이 누구야? 한번 해봐. 우리가 배운 왕들만. 미천왕이 먼저 나와야 돼? 동천왕, 그죠? 그 다음에 미천왕, 그 다음에 소수림왕. 우리가 배운 것만 해. 아, 고국원왕. 고국원왕 먼저 해야지. 고국원왕. 그 다음에 소수림왕. 그럼 이 사이에 들어가지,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이 왕들의 업적이네. 들어갈 수 없는 거는 이 왕이 아닌 게 들어갈 수 없는 거지. 지금 공부하는 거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. 어. 자, 그럼 한번 보죠. 백제의 수도 한성을 함락하고, 한성을 함락했어? 그럼 이때 개로왕이 죽은 거 아니야?
이거 개로왕이 이때 죽지 않아요? 그럼 이건 장수왕이네. 죽령 일대에서 남양만까지. 아, 이건 장수왕이지. 그럼 이게 답이네. 어? 이거는 나 이후가 되니까. 전연의 모용왕. 전연의 모용왕이 언제 쳐들어오냐면 삼백사십이 년 고국원왕 때 쳐들어오지. 그래서 고국원왕 때 수도가 일시적으로 어디로 옮겨진 거야? 평양성으로 옮겨져 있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제가 시츄에이션 이렇게 얘기했죠. 전연의 모용왕이 이렇게 해가지고 국내성을 빵 때렸는데 고국원왕이 대비 없이 있다가 이걸 탁 맞은 거거든. 그래가지고 휘청휘청거리면서 평양성까지 내려와요. 아, 물론 이렇게 내려온 건 아니야. 그러니까 이게 묘사를 하자면 그렇다는 거야. 하여튼 이제 맞고 이제 내려오는데 얘가 회복을 못한다고 고국원왕이. 그리고 이게 누워있는데 근초고왕이 이때 뭐하고 있었냐면 막 마한 정복하고 있고 그러거든. 그러니까 이제 막 이렇게 마한 정복하고 있는데 보니까 위에서 애가 고국원왕이 막 이러고 있으니까 올라가서 호흡기를 들어준 거지. 그게 이렇게 연결되는 거죠. 그러니까 고국원왕 전사, 이게 고국원왕. 그리고 이후에 근초고왕이 침입해서 고국원왕이 죽은 거니까. 삼 번 전진을 통해 불교를 수용하고 태학을 설립하여 귀족의 자제들에게 유학을 가르쳤던 건 소수림왕이죠. 삼백칠십이 년 소수림왕. 위나라 장수 관구검에 의해 환도성이 함락됐다? 위나라 부, 위나라 장수 관구검? 이게 언제 써? 동천왕. 아, 동천왕이 동천왕. 그래서 동천왕 때 이때 이렇게 돼가지고 함락되면서 동천왕이 어디까지 피신을 가요? 옥저 지역으로 피신을 가죠. 이게 옥저 지역으로 이제 피신을 간다. 제가 이거 맨날 얘기하지. 이거 이거 주의하라고. 여기 봐요. 비교 좀 한번 해봐. 음, 연나라 징계. 이게 어느 나라야? 고조선. 왕은 누구야? 알면 학위 받는 거야. 알겠어? 어, 아무도 몰라. 어. 그 다음에 순서대로 좀 해보면 동천왕, 위나라, 관구검 침입. 이게 고구려 동천왕 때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전연의 모용왕.
이게 고구려 고국원왕 때지. 이게 중국 세력의 침략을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놔야 돼. 헷갈리니까. 알겠어요? 어. 연나라 진개는 고조선, 위나라 광구검은 고구려 동천왕, 전연의 모용왕은 고구려 고국원왕. 이게 중간중간에 문제 풀면서 계속 헷갈린다고. 음, 정리를 좀 해놓을 필요가 있다. 아무튼 이건 정답은 일 번이에요.